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예, 여러분과 따스한 수다를 나누는 시간이죠. 복지 36.5℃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화요일 오후 2시 맞나요? 예. 예, 오늘은 정말 정말 특별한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예, 그 현장이 어디냐면 바로 암예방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인데요. 예, 제가 그 현장에 직접 나왔습니다. 굉장히 떨리네요. 예. 예, 이번 위촉식은 생활 속에서 암을 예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수칙들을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관심과 참여를 돕는 분들을 위촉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인데요. 예, 현장에 직접 나온 만큼 현장의 분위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촉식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예, 포스터도 보이고요. 예, 지금 다 현장에 가서 좀 조용합니다. 예, 아, 여기 보니까 예, 지금 오늘 위촉되신 분들의 모습이 참 보입니다. 쭉 보여요. 예. 아, 지금 여기 안에서, 예, 여기 안에서 지금 위촉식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잠깐 들어가서 쭉 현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사실 암을 예방한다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술을 절제하고 꾸준히 운동하고 다채로운 식단으로 식사하기와 같은 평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즐거운 그림, 조금 스트레스를 날려줄 수 있는 그림을 계속 그리고 있는데.
영광으로 생각하고 저 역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살 좀 빼고.
제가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을 많은 대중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조금 더 자극시킬 수 있고 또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저도.
네, 스트레스 술로 풀지 마세요. 날마다 땀 흘리며 살아요. 암 예방으로 삶 건강하게 때마다 암 검진 받으세요. 타고 짠 음식 입에 대지 말아요. 이런 암 예방을 이렇게 실천하자는 홍보대사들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 암 예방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의 열기가 굉장히 뜨거운데요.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예, 2017년 암 예방 홍보대사분들은 총 4분인데요. 예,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일을 하시면서도 늘 몸과 마음의 건강까지 잘 챙기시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이 암 예방 홍보대사가 되셨는지 혹시 아시는 분 손, 예, 4분인데 4분의 성함을 모두 적어주신 분들께 오늘의 경품 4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아주세요. 4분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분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고 지금 여기 안에 대기실에 계신데 제가 들어가서 직접 오늘 궁금했던 것들을 좀 물어보도록 할게요. 예, 우선 배우 최여진 씨가 암 예방운동 홍보대사를, 그리고 요리사 장진우 씨가 암 예방 건강 식습관 홍보대사를, 그리고 의사 양재진 씨가 암 예방 암 검진 홍보대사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가 양경수 씨가 암 예방 사내 금주문화 홍보대사를 맡아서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 주실 예정인데요. 예, 지금부터 암 예방 홍보대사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오늘 소감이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여기 홍보대사 대기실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분 여기 계십니다. 예. 떨리는 순간입니다. 예. 문 닫아주셨. 예, 저는 보건복지부에서 MC 따수를 맡고 있는 MC 따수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따스한 수다를 나눈다고 해서 저희가 복지 정보가 있는 곳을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오늘이 제일 떨리는 순간인 것 같아요. 예, 너무 멋있고 예쁘세요. 예. 사진 방송 되었습니다. 예. <laughs> 일단 제가 한 분씩 좀 모시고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제 옆에 최여진 배우님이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는 최여진 홍보대사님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눈을 잘 못 마주치는 것 같아요. 예. 암 예방 홍보대사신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이렇게 홍보대사 자리를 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운동을 건강을 위해서 한다기보다 사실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하다 보니까 건강해지고 또 몸매도 예뻐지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좀 특이한 스타일이라 이렇게 운동을 좀 즐기고 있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운동하는 게 더 힘든 하나의 또 다른 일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30분이라도 꼭 땀 흘리면서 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자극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한 가지만 더 질문을 할게요.
네.
예. 혹시 암 예방을 위해서, 예, 이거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좀 전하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음.
사실 이 100세 인생에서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저의 모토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 순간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사실 시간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친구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이걸 다 누리기 위해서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내 몸이 건강해야 웃을 수 있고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말 작은 시간이라도 꼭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꼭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예. 암 예방 운동 홍보대사, 예.
네.
최여진 배우님이었습니다. 아, 홍보대사님이었습니다. 이제. 예. 아, 옆에, 예, 장진우 셰프님 옆에 계신데, 반갑습니다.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오늘 보건복지부 암 예방 홍보대사 위촉이 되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소감은 얼떨떨합니다. 네, 홍보대사가 됐는데 네, 즐겁게 먹고 즐겁게 살 수 있게 열심히 살다 보니 홍보대사가 된 것 같습니다. 많이 먹어서 살이 많이 쪘습니다. <laughs> 네, 네, 많이 먹어도 건강하게 먹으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열심히 잘 먹는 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한 가지만 좀 더 질문을 드릴게요. 예, 건강 식습관 어떻게 해야 건강한 식습관을 기를 수 있는지 좀 팁이 있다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마음에 안 드는 사람과 밥을 먹는 거를 많이 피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네. 그리고 고기는 태우지 마시고 간은 지금 먹는 것보다 조금만 덜 하시면 즐겁게 오래오래 많이 먹고 많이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절대 식사를 하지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뼈와 되고 살이 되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옆에 양경수 작가님 계신데요. 예, 실물 되게 감동입니다. 예, <laughs> 평소에 그림 정말 잘 보고 있었어요. 근데 암 예방 홍보대사가 되셨는데, 예, 소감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예.
<clears throat> 뭐 아까도 말했지만 가문의 영광이고요. 사실 스트레스 없는 생활이 제 파트인 줄 알았는데 금주여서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뭐 술을 한 잔도 안 먹을 순 없죠. 대신 과도한 음주, 권하는 음주 문화 좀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런 건 다들 싫잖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웃고 재밌는 일을 많이 만드는 거야말로 스트레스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웃을 일이 없다고 맨날 화내고 찡그리지 말고 좀 더 재밌고 웃을 수 있는 일을 많이 많이 찾고 만드는 게 가장 스트레스 줄이고 암 예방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이 공감할 수 있는 그림 많이 그리셨는데, 암 예방 홍보 대사이신 만큼 직장인들을 위해서 좀 전하고 싶은 그런 팁이 있다면은 암 예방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뭐 제일 큰 발암 물질들은 사람인 것 같아서 네. 퇴사도 답인 것 같고요. 퇴사하고 나서 또 스트레스를 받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회사 내에서 어떻게 하면 정말 암 유발하는 많은 일들을 피할 수 있을지 여러 방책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꿀팁 줄 수 있는 요즘 많은 것들 있잖아요. 제 그림도 하나겠지만 뭐 방송이든 어디든 그런 것들 많으니까 네. 재밌게 잘 요리조리 피해 다닐 수 있는 회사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양재진 선생님께 좀 드리고 싶은 질문들이 좀 몇 가지 있는데, 예, 우선 저희가 보건복지부 페이스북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예, 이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속해요? <laughs> 예, 이번에 암예방 홍보대사, 그중에서도 암검진 파트의 홍보대사가 되는데 사실 영광이죠. 보건복지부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서 암예방 쪽에서 홍보대사가 됐다는 건 굉장한 영광이고요. 또 의료인의 한 명으로서 의료인의 책임이 참 막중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암예방 홍보대사로서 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리면은 앞으로 암 예방 활동 하실 때 어떤 메시지를 주로 전하고 싶으신지. 예.
예, 사실 그렇게 건강에 대해서 크게 염려도 안 하고 별로 생각도 안 하고 살았었는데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제 건강을 제가 챙겨야 되는데 40대 중반이 되니까 이전과는 확실히 몸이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스스로 챙겨서 건강검진 그리고 암검진도 함께 받았었는데 암이라는 건 잘 아시겠지만 치료보다는 예방이 훨씬 더 중요하고 언제 발견을 하느냐가 또 예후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정기적인 암검진을 통해서 암을 조기 발견 혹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시겠지만 암의 가장 중요한 혹은 밝혀진 원인 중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것이 문제인데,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혹은 보고 싶은 것만 바라보는 습성이 있습니다. 즉 똑같은 사건, 사고 혹은 어떤 이벤트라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스트레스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그리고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의 암 발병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와, 말 진짜 잘하시네요.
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보건복지부 암예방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에서 직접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그 현장의 열기가 이 홍보대사 분들도 직접 뵙고 하니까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예.
덥네요. 에어컨 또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예. 앞으로 암 예방 활동에 앞장서 주시는 네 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암 예방 이분들만 보고 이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실천, 암 예방을 위한 실천 습관들을 좀 열심히 따라하면은 예, 암 예방도 거뜬 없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암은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예, 치료보다는 예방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은 분명 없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살다 보니 그 현실에서 그런 생활 식습관이라든지 생활 습관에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번 방송을 계기로 여러분도 암 예방 실천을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가족, 친구, 지인, 사촌 동생, 외국인 친구, 외국인 분들께도 암 예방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이런 중요한 사실들 많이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만나뵌 암 예방 홍보대사 네 분 이제 더 이상 못 만나는 건가요? 예, 아닙니다. 예, 못 만나지 않습니다. 예.
아, 저희한테 물어본 게 아니에요.
<laughs> 예, 못 만나지 않습니다. 암 예방을 위해 다양하고 재밌는 콘텐츠와 또 이분들이 직접 소개해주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암 예방법, 예방 실천 습관들을 만날 수 있는 콘텐츠들이 한 곳에 잘 모여 있는데 그곳이 바로 보건복지부 암 예방 캠페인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주소 어렵지 않습니다. 찾기도 어렵지 않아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건복지부 암 예방 캠페인. 예, 이걸 검색창에 키워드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터넷 주소창에 www.antibacancer.kr로 들어가시면은 예, 오늘 나눴던 이야기뿐만 아니라 예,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생활 속에서 시작할 수 있는 암 예방 실천 콘텐츠들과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홈페이지 꼭 들어가시고 많은 분들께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벤트도 거기 안에 홈페이지에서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직접 뭐 사인도 직접 하신 경품도 있는 걸 제가 좀 봤었는데, 예, 저도 지금 끝나자마자 바로 접속을 해서 좀 참여를 해야겠습니다. 아, 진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뜨거운 현장이었고요. 저도 많이 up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많이 떨리는데, 어우, 훌륭하십니다, 모두.
네.
아, 예. 앞으로 저도 열렬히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따스한 복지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은 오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예, 암 예방으로 삶 건강하게 마지막으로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암 예방으로 삶 건강하게.
건강하게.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